안녕하세요. 세상에 아픈 몸은 없다 세아몸티비의 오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운동만 하면 몸이 아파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회원분들도 같이 보셨으면 좋, 좋겠지만 약간 지도자분들도 이 영상을 반드시 보고 우리가 회원분들을 지도할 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은 우리가 몸이 아파지는 이유가 뭐 잘못된 움직임이 나와서겠죠. 근데 제가 운동을 하면서 아파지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상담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은 순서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우리가 운동을 하는 이유가 자기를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운동을 나를 관리한다기보다는 가꾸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떤 외부적인 자극을 줘서 몸에 변화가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가꾸는 건데, 사실 우리가 화분을 예를 들었을 때에도 어, 이 꽃이, 꽃잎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내가 약간 꽃잎을 이렇게 몇 개를 뜯고 뭐 어떻게 자리를 이동해서 얘네가 보기 좋게 이쁘게 만드는 거는 우리가 화분을 가꾸는 거라고 말씀을 저는 드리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꽃잎을 가꾸기 전에, 이 화분을 가꾸기 전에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이 화분이 그 존재로서 살아있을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물을 주는 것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해줘야 되겠죠. 저는 이제 그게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꽃을 관리할 때도 가꿀 때에도 먼저 물을 주는 이런 관리가 돼 있어야 그 다음에 가꾸는 게 가능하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대부분 운동을 하실 때 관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몸을 가꾸려고 하니까 자꾸 뭔가 문제가 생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실제로 우리가 해외에서는 요즘에 일반적인 회원 트레이닝을 할 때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움직임을 먼저 가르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움직이기 위해서 근육이 존재하는 건데 근육을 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헬스장만 가면은 근육에 집중을 한 상태에서 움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회원분들한테 그런 근육에 집중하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순서가 맞지 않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근육이 원하는 움직임을 하기 전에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내, 내 관절이 원하는 움직임을 매일매일 좀 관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근육이 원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몸을 가꿔야 우리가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예쁜 몸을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일단은 뭐 스쿼트, 그 다음에 뭐 웨이트 트레이닝, 벤치프레스 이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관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가꾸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을 관리하는 방법은 뭐냐면 관절이 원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쉬워요. 우리가 가꾸는 것보다 관리가 더 쉽거든요. 꽃에도 물을 주는 게 쉽지 막 꽃잎을 어떻게 꾸며가지고 막 가꾸는 게 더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기 전에 우리가 몸을 관리하는 방법은 뭐냐면 우리 관절들이 왜 이렇게 생겨먹었는지를 한번 고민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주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를 들면 목은 우리가 좌우를 돌려보고 그 다음에 하늘을 보고 이런 동작들을 좋아하는 관절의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운동을 하기 전에 반드시 목을 먼저 돌려서 평소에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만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 이런 관리를 해주셔야 되세요. 목을 좌우로 돌려보고 하늘이랑 바닥을 보고. 근데 이런 움직임을 할 때 이질감이 들면 아, 나는 아직 뭔가 운동할 준비가 돼 있지 않은 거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깨 같은 경우도 이런 밀고 당기고 이런 직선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회전이 우리 어깨 관절에서는 원하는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금 설명드릴 때도 손을 막 이렇게 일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회전 움직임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깨도 평소에 좀 이렇게 뒤로 돌려보고 앞으로 돌려보면서 이때 이질감이라던가 통증이 있진 않은지, 만약에 그렇다면 운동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무릎 관절도 마찬가지, 접었다 폈다 뿐만 아니라 무릎 관절은 빠른 안정성 확보를 이게 해야 되는 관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한 발로 점프를 해보면서 내가 무릎에 이질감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점프를 하는데 막 안정성이 빨리 안 잡힌다던가 이런 분들은 바로 어떤 유산소 운동이나 그런 어 뭐 버피 테스트나 이런 걸 하시면은 무릎 관절에서 통증이나 부상이 일어날 확률이 높은 거겠죠. 우리가 운동을 하면은 건강해져야 되는데 건강한 거랑 강한 거의 차이점을 반드시 아셔야 되세요. 강해진다고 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내 몸을 가꾸기 위해서는 관리를 먼저 해주셔야 되고, 그 관리라는 거는 근육이 원하는 움직임이 아니라 관절이 원하는 움직임을 해주는 거, 이게 먼저 돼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관절을 움직이는데 이질감이나 소리가 나고 통증이 있다, 그럼 일반적인 움직임에서 그런 통증이나 이질감이 없이 편안한 움직임이 나와야 그 다음에 우리가 가꿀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관절에서 이렇게 올바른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는 이유는 지금 관절 자체가 자기 자리를 벗어나 있는 상태, 체형이 틀어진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것부터 먼저 바로 잡아야 우리가 운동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지금 운동을 지도하고 있거나 아니면 나는 아, 운동을 한번 좀 배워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운동을 배우기 이전에 움직임을, 그 다음에 움직임이 나오기 이전에 올바른 체형이 잡혀 있는지를 이 순서대로 지켜주시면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예쁜 몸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 회원분들이랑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 될 수 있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동작이나 방법들은 어떤 분들한테는 득이 될 수 있는데 누군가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사람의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은 원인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든 문제를 이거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없다는 거 항상 명심하셔야 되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나 영상들 따라 해보시다가 통증이 있으실 때는 바로 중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